손목, 허리띠, 신발, 신발, 허리띠, 허리띠. 관! 관! 1관! 1관! 신발, 손목. 이거요? 뭐지? 바이라? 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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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띠. 2관, 손목, 허리띠, 손목, 신발, 손목. 아, 진짜. 허리띠, 신발, 허리띠, 손목. 아, 진짜 나 안 돼. 아, 제발 좀. 아, 다행이다. 1, 1, 복. 그러면 이제 관이랑 예복 하나씩만 더 뜨면 돼요. 이미, 자, 이제 뭐, 여유롭게 까게요. 뭐, 설마 하나가 안 나오겠어? 자, 빨리, 자, 관을 뚜껑을 내놓으시오. 뚜껑을 내놓으시오. 뚜껑을 내놓으시오. 어! 아, 이거 근데, 이거 관으로 쳐줘요. <laughs> 이거 인간적으로 관으로 쳐줘요. 관으로 쳐줘요. 끝났네. 끝났네. 와! 와, 대박. 님들, 심지어 이거 다 깐 거 아니에요. 또 있어요. 야, 지렸다, 진짜. 몇 개야? 손목. 손목. 쓰리 손목? 야스 쓰리 손목, 스손. 개쩐다. 5관왕 달성.
허리띠. 허리띠. 손목. 신발. 신발. 허리띠. 허리띠. 설마 쓰리 허리띠? 신발. 신발. 골고루 까줘야 돼. 와, 정말 미쳤다. 아니, 이걸 내 상자 까는 데 썼어야 되는데, 뭐하는 짓이야, 이게. 아, 육복이야, 육복. 아니, 내 상자나 깔 걸. 뭐하는 거야, 이거. 이제 그만 나와. 나 내 거 심각하게 그만 나와. 선 넘었어. 아, 제발 그만해. 그만해. 그만 나와. 나 상자 깔. 아, 씨, 나도 배 아파. 아, 아. 마지막. 신발. 아, 근데 그래, 개이득이잖아. 아, 이복. 아, 씨발. 아, 증당천왕 글자 보고 존나 깜짝 놀랐네. 아, 이렇게 병신 같은. 아, 노래 안 들어, 안 들어. 꺼, 꺼, 꺼. 아, 그만 좀. 아, 잠깐만. 갓겜! 갓겜. 완전 개 갓겜. 그냥 아주 좋습니다. 사랑합니다, AK.